오늘 이 시간에는 전유진 가수가 린 가수와 단 둘이서 듀엣으로 불렀던 노래들 세 곡을 모두 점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전유진 가수는 이천육 년생이고 린 가수는 천구백팔십일 년생이므로 스물다섯 살 차이입니다. 이십 세기에는 처녀들이 이십오 세 전후로, 전후로 결혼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엄마뻘입니다. 전유진 가수와 린 가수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현역가왕에서 만나 지난 일 년간 둘이서 듀엣으로 모두 세 곡을 불렀습니다. 첫 번째 듀엣은 엠비엔에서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구일 방송된 노란 샤쓰의 사나이입니다. 현역가왕 갈라쇼 사 회에서였습니다. 일본 도쿄의 시부야역 광장에서의 버스킹 공연이었습니다. 당시 한일전 대비 차원에서 현역가왕 탑 세븐이 일본으로 포상휴가를 떠났었고 시부야역 광장에서 버스킹 공연을 펼쳤는데 거기서 불렀던 것입니다. 길거리에서의 버스킹 공연이라는 측면도 있었고 원곡 자체가 유명하기는 했으나 이십일 세기에 즐기기에는 무언가 좀 촌스럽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노란 샤쓰의 사나이는 지금으로부터 육십삼 년 전인 천구백육십일 년에 발표된 곡으로 손석우 작사, 손석우 작곡, 한명숙 가수 원곡입니다. 미국 음악 컨트리송 스타일의 경쾌하고 흥겨운 멜로디의 대중가요입니다. 선율은 미국 서부 음악 중에서도 hillbilly 스타일을 도입한 것이라고 합니다. 노란 샤쓰의 사나이를 작사하고 작곡한 손석우님은 대한민국 최초의 라디오 드라마였던 청실홍실의 주제가를 작곡했던 분으로 이십일 세기 젊은이들에게는 김현식 가수가 리메이크해서 잘 알려진 이별의 종착역을 작곡했던 분입니다.
노란 샤쓰의 사나이는 발표와 함께 바로 히트송이 되었고 한명숙 가수를 일약 스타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듬해였던 천구백육십이 년에는 신영균, 엄앵란, 한명숙 주연의 영화로도 만들어졌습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프랑스의 샹송 가수 이베트 지로가 내한해 한국어로 노래를 불러 더욱 유명해졌습니다. 프랑스로 돌아가 자신의 신규 앨범에다가 프랑스어로 리메이크를 해 수록하기도 했습니다. 이후 노란 샤쓰의 사나이는 일본과 동남아시아 여러 나라에서 유행의 물결을 탔습니다. 전유진 가수와 린 가수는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일 한일톱텐쇼 십삼 회에서 당신의 의미라는 노래를 함께 불렀습니다. 몇 번이고 다시 들어도 들을수록 감미롭고 흥겨워 저는 상대적으로 수준이 높은 대중가요라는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노란 셔츠의 사나이와의 공통분모는 경쾌하고 흥겨운 멜로디라는 것입니다. 당신의 의미라는 노래는 지금으로부터 삼십칠 년 전인 천구백팔십칠 년에 나훈아 가수가 작사, 작곡한 곡으로 이자연 가수 원곡입니다. 역시 발표하자마자 대히트를 쳐서 당신의 의미는 이후 남녀노소의 각종 회식 장소와 노래방에서의 인기는 물론이고 삼성 라이온스 야구단의 응원가로 채택되는 등 큰 사랑을 받아왔던 곡입니다. 지난 화요일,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오일 한일톱텐쇼 이십일 회 방송에서 전유진 가수가 린 가수와 듀엣으로 불렀던 백만송이 장미는 지금으로부터 사십삼 년 전인 천구백팔십일 년 작곡된 가요로 라트비아 방송국이 주최한 가요 콘테스트 대상 수상작입니다. 원곡의 이름은 마라가 준 인생이었다고 합니다. 한국에서는 러시아 민요로 잘못 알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고 합니다. 첫 발표 이듬해였던 천구백팔십이 년 러시아의 인기 가수 알라 푸가체바가 러시아어로 번안된 버전으로 백만송이 장미라고 제목을 붙여 불러 인기를 끌기 시작했으며 핀란드, 스웨덴, 헝가리, 한국, 일본 등에서 번안되어 지구촌 방방곡곡에 널리 알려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대한민국에서는 최초의 원곡 발표 십육 년 후인 천구백구십칠 년 심수봉 가수가 처음으로 불렀습니다. 백만송이 장미는 제목만 같을 뿐 러시아어 가사와는 내용이 다르다고 합니다. 심수봉 가수가, 가수가 직접 작사를 했으며 스스로도 자신이 작사한 곡 중 최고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먼 옛날 어느 별에서 내가 세상에 나올 때 사랑을 주고 오라는 작은 음성 하나 들었지. 사랑을 할 때만 피는 꽃 백만송이 피워오라는 진실한 사랑할 때만 피어나는 사랑의 장미. 미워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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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없이 아낌없이 아낌없이 사랑을 주기만 할 때 수백만 송이 백만 송이 백만 송이 꽃은 피고 그립고 아름다운 내 별나라로 갈 수 있다네. 진실한 사랑은 무언가 괴로운 눈물 흘렸네. 헤어져 간 사람 많았던 너무나 슬픈 세상이었기에 수많은 세월 흐른 뒤 자기의 생명까지 모두 다 준 빛처럼 홀연히 나타난 그런 사랑 나를 안았네. 미워하는 미워하는 마음 없이 아낌없이 아낌없이 사랑을 주기만 할 때 수백만 송이 백만 송이 백만 송이 꽃은 피고 그립고 아름다운 내 별나라로 갈 수 있다네. 이젠 모두가 떠날지라도 그러나 사랑은 계속될 거야. 저 별에서 나를 찾아온 그토록 기다리던 이 있네. 그대와 나 함께라면 더욱더 많은 꽃을 피우고 하나가 된 우리는 영원한 저 별로 돌아가리라. 미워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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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없이 아낌없이 아낌없이 사랑을 주기만 할 때 수백만 송이 백만 송이 백만 송이 꽃은 피고 그립고 아름다운 내 별나라로 갈 수 있다네.